매표소 시간입니다. 왼쪽에 있는 전자책 뷰어에 떠있는 소설은 마르틴 베크 시리즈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 어느 끔찍한 남자이고요. 책을 다 읽었지만 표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왼쪽에 띄워놓아 봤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, 그려볼 책은 마르틴 베크 시리즈만큼이나, 아니죠, 더 유명한 그런 책이고요. 한국에도 번역본이 꽤 많이 나와 있었고요. 또 하나의 번역본이 추가가 됐는데요. 이 책은 이 작가의 대표작 중에 하나이고요. 그리고 39년에 상을 받은 걸로 나와 있더라고요. 아카데미 프랑세즈 소설 대상, 어떤 상인지는 잘 모릅니다만 그런 상을 받았다고 하고요. 책의 한 부분을 발췌해서 읽어드리자면, 내게 있어 삶의 즐거움이란 향기롭고 뜨거운 첫 한 모금, 우유와 커피, 그리고 밀의 혼합으로 모아진다. 그것을 통해 우리는 고요한 방목장, 이국의 열대농장, 추수와 교감하며 그리하여 대지 전체와 교감하는 것이다. 저 수많은 별들 가운데 새벽녘의 식사를 위해 그 향기로운 잔을 우리 손이 닿는 곳에 놓아주는 별은 단 하나밖에 없다. 그러나 우리 비행기와 사람이 사는 대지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그 거리는 더 멀어져만 가고 있었다. 제가 읽었던 문장 중에 중요한 단어가 계속 등장을 했고요. 뭔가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표지였고요. 그래서 한번 그려보고 싶었습니다. 사선으로 언덕 같은 것이 표현되어 있고요. 저 언덕을 내려오는 한 사람의 실루엣을 그리게 될 예정입니다. 아름다운 표지라고 생각이 되고요. 책을 읽어보시면 저 쓸쓸해 보이는 실루엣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그럼 이제 표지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